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구원하시며 하나님의 가장 귀한 진주로 삼아서 아버지 거둬들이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진주가 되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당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 우리를 살 만큼 하나님 그런 값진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아, 예. 이번 주에 천국 보화를 거두러 가자 하면서 진주 말씀하셨어요. 진주가 그 당시에는 아주 귀한 것이라 어, 지금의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값비싼 진주를 비유하면서 말씀하십니다. 그 일 세기 때는 양식이 안 되었대요. 그래서 진주를 찾아다니며 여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직업으로. 각 나라마다 다니면서 그 귀한 진주를 찾으려고 헤매면서 이 귀한 진주를 찾으려고 모든 것을 다 털고 그렇게 여행하는 그 직업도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 양식 진주는 이십 세기 들어와서 얼마 안 됐죠. 그때부터 조개에 뭘 가해가지고 일부러 고통을 주고 준 다음에 진주를 캐내는 그런 일이 있다고 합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이죠. 이건 하나님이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는 정신 차리고 난 다음에 이 기쁜 소식을, 아, 기쁘구나, 내가 여기에 있었네 하면서 거기서 빠져나온 거, 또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실 그 천국, 이것을 묵상할 때마다 기쁘고 감사하지만 우리는 처음부터 몰랐어요. 이게 기쁜 소식인지. 하나님이 기쁜 소식이라고 확 드러내면서 내가 얼마나 기쁜지 아니 하면서 우리에게 마치 꺼내놓는 건 이 계시처럼 그렇게 들려졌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본성 자체로 그대로 창조되어졌는데 우리 창세기 삼 장 오 절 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네피림, 이 천사가 하늘의 악한 영을 자기를 따르던 삼분의 일의 악한 영들을 끌고 이 땅에 출현하여서 본격적인 그 일들을 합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으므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실 그날까지 막 쑥대기면서 다니고 있죠. 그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에게 접근합니다. 하와는 원래 아담에게서 나온 이 성도이죠. 근데 이때는 이 뱀이랑 하와랑 같이 있었던가 봐요. 이 뱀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사하더라. 간사한 영에 하나 그 사단의 영이, 사단이 그것이 그것을 몸에 육체의 매개체로 삼아서 들어갔습니다. 아담 하와는 아담이랑 꼭 붙어만 있, 붙어 있어야 돼요. 신랑이랑. 근데 이때 떨어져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 사단의 공격을 받는 그 시초가 되어졌습니다. 아담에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아담이랑 하와 태어나기 전에 아담과 약속하셨기 때문에 아담만이 이 약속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그 사람이었지만 하와는 아담에게서 들은 말, 아담은 이미 하와한테서 푹 빠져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잘 이게 본인이 받았던 그것을 그대로 전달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성경에는 없지만, 근데 이때 사단이 나타나서 한 말이 있습니다. 여자가 이것을 먹을 수도 있고 안 먹, 주, 먹으면 죽을 수도 있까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얘기하자 이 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오 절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기서 오늘 아침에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아, 그렇구나. 사단은 사단은 사실을 얘기하는 거구나. 너희 눈이 밝아져서, 밝아져. 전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는 것을, 하나님의 선한 것을 우리가 선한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벌써 사단의 꾀에 뭐 이 들어오면서 말이 쑥 들어오면서 벌써 이 안에는 이 말이 들어와서 이 사람을, 하와를 장악해 버린 거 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사단이 하는 말이 그대로 들어와 버린 거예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렇구나. 이 땅의 싸움은 하나님의 하나님 대신 하나님의 형상과 또 내 눈이 밝아져서 내가 선악을 알 줄 알게 되는, 내가 하나님이 되는 그 싸움이구나. 하나님의 형상 있는 그대로의 것이 타락하여서 내가 하나님 되어 선악을 알고 눈이 밝아지는 이 모습, 이것이 악이구나, 죄구나. 그러면 이 땅의 싸움은 이 싸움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온 자에게는 이것이 자꾸 안 맞아요. 나의 본성은, 본성은 이미 죄로 인해서 사단의 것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처럼 살고 싶어하는 그런 본성이 있습니다. 내 육체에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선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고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 이 본성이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이 안에서 생명이 들어온, 하나님의 형상인 이 생명이 들어왔을 때는 이 안에서 계속 싸움이 나죠. 그 결과물이 진주구나. 이 싸워서 피투성이 나는 이 싸움의 결과물, 이것이 진주구나 하는 것을 보아졌습니다. 진주는 조개가 고통을 당하면서 이물질이 들어와서 이것을 이겨내려고 계속 내뱉어내는 탄화칼슘, 이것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그 진주라고 하셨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전에는 우리는 하나님을 모를 때는 내가 내 인생을 주도하면서 내 인생은 나의 것, 부모도 내 인생을 방해하고 나한테 잔소리하면 싫었어요. 그래서 십팔 번이 내 인생은 나의 것 하면서 막 나갔었죠. 모두가 싫어요. 근데 친구는 좋아서 친구 따라 모든 것을 다 같이 하고 즐기고 하지만 부모님이 잔소리하는 건 너무 싫었어요. 왜냐하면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질 거야 하면서 항상 주장해 왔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막 나갔던 것입니다. 이게 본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어저께 우리 주일날 말씀에 이 말씀이 어, 진주, 내 바깥에서 여러 열매로 아름답게 치장해서 보여주는 것은 진짜 진주가 아니다. 그 진주가 내 속 안에 들어와 있어서 밝게 빛나고 빛나는 것이 참된 진주의 역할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 계시록을 말씀해 주셨어요. 계시록 한번 볼게요. 계시록 이십일 장입니다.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하면서 열두 개의 문, 우리 열두 지파, 세 개씩, 세 지파씩 동서남북 깔렸는데 이 열두 문 입구가 진주로 되어 있는데 특이한 것은 하나의 큰 진주로 되어 있대요. 이 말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볼 수 있는 진주는 기껏 해봐야 많이 커봐야 우리 구슬만큼 이건데 문이면 사람이 통로, 통로로 왔다 갔다 하는 문이잖아요. 근데 이것을 진주의, 진주의 재질로 해서 쫙 하나의 문을 만들었대요. 그 열두 문, 우리를 상징하죠. 열두 지파. 지금 우리 영적 이스라엘이 우리 하나님의 성도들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저는 생각이 끝나지 않고 도대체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괴롭혔으면 이 진주가 나올까? 얼마나 밟고 밟으면 이 진주가 나올 그 큰 문을 이룰 만큼 이 진주가 되게끔 하나님이 우리를 밟으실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애굽에서 나와서 바로 가나안 땅에 가냐, 가는 것이 아니라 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거주하면서 완전히 죽여버리잖아요. 이 죽여버리는 이 과정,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받는 그 기간, 우리의 인생이 이 진주를 만들어내는 인생이구나. 그렇게 해서 목사님 그 말씀하셨어요. 고통을 받아보고 이겨낸 사람이 우리와 같은, 나와 같은 사람을 만났을 때 그들을 도울 수가 있고 참된 힘을 줄 수 있다. 그것이 문이다. 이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천국으로 인도하는 문이다. 그것이 진주인 거예요. 각각마다 이 진주의 모양이 다르겠죠. 그 진주의 미-, 모양이 각양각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방법대로 그 모양이 다 색깔이 다 틀릴 것입니다. 어떨 때는 하얀색, 어떨 때는 미색, 또 여러 가지 색깔이 있겠지요. 그 하나님의 작품이니까 그 우리는 하나님의 진주입니다. 그 진주가 내 안에 있다.
그만큼 내 안에 가라지와 내 안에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싸워서 생기는 그 나와 이 싸움에서 생기는 결과물이 진주로 계속 자라고 있구나. 이 진주가 천국으로 인도하는 구원의 문이구나. 나도 구원으로 인도할 것이고 나와 연계된 내 주변의 사람들도 나를 바라보면서 진주문, 그 문, 그 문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통로이겠구나. 이런 묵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고 나서 내 안에 계속 영적인 말씀으로 인한 환난이 오지요. 이 말씀으로 인한 환난이 진주를 만들어내는 것이구나. 이 진주는 하나님 보기, 보기에는 아주 귀한 것으로 이 세상에 다이아몬드 저리 가라라 하는 그 진주로 하나님께서 봐주시는 거구나. 왜냐하면 다른 보석들은 돌에서 끄집어내고 돌을 깎아내서 그 속 안에 있는 것을 꺼냅니다. 근데 진주는 내 안에서 자생해서 고통 속에서 나오는 결과물이거든요. 암덩어리와 같은, 우리 암도 그냥 생기지 않잖아요. 엄청난 스트레스와 고통 속에서 이 암이 생겨나잖아요. 이 암은 우리 몸을 죽이지만 이 진주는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구나. 이 문제 속에서, 고통 속에서 내가 스트레스 받고 내가 엄청 이것을 이겨내려고 몸부림칠 때는 암으로 변하고 고통으로 변하지만, 질병으로 변하지만, 이것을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한 환난으로 받아들이면 진주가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이, 우리 질병도 나의 문제도 다 이 진주, 진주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름답구나 이렇게 보아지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진주는 작지만 내 안에서 이 진주가 나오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주 크게 봐주시는 거구나. 나는 요만큼 고통, 남들 볼 때는 큰 거 아니에요. 내가 볼 때 큰 고통이지. 하나님 볼 땐 요만큼만 고통인데 그것을 하늘나라의 그 열두 문에 하나의 그 진주로 만들 만큼 크게 봐주실 거구나. 이러면서 내가 받고 있는 이 고통과 환난이 나에게는 작고 하나님한테 나의 그까짓 가지고 뭐 그래 이런 정도가 아니라 너 진짜 아프구나 힘들구나 이겨내라 하면서 하나님이 응원해 주시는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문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요만한 고통이 하나님께서 이만큼한 진주문으로 그 이겨내. 조금만 더 하면 돼. 더 하면 돼. 나를 믿고 따라오라니까 하면서 이 손짓하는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보는 진주구나. 내가 받는 이 고통이 하나님이 너무 귀하게 여기는 그 고통이 하나님의 그 열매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구원의 참 진리의 열매구나. 이것이 보아져서 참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크게 봐준다고? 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렇게 크게 나를 봐준다고? 그러고 그러면서 기뻐했고, 또 이 땅의 싸움은 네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선과 악을 구별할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요 싸움이구나. 요 사단이 심어놓은 이 본성과의 본성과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이 그냥 선으로 보여진 모든 것들이 선으로 보여지는 이 두 개의 싸움이구나. 이 싸움에서 생기는 결과물이 진주이고, 이 진주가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하게 귀하게 여겨지는 그 결과물이구나. 이렇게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 주 동안에 천국의 보화를 거들어가는 우리 한 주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내 안에 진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내 안에 이 진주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는지 이것을 체휼하면서, 또 이 체휼이 또 다른 사람에게는 전도의 문으로 보여지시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도 말씀으로 인한 환난을 통해서 진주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내 안에 진주가 생성되어지게 하시고 이것이 참 구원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그 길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디모데